자, 오늘은 사업하면 안되는 사주에 대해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유, 신묘, 기유, 병인이라는 사주가 있어요. 묘월, 기토, 편관격인데, 편관격인데 이 기토가 또 편관격인데다가 너무 신약하죠. 신약한 데다가 또 식신이 많더라. 원래 신약한 사주의 식신은 내가 이제 일간을 도와주는 역할도 많이 하는데 식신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식신이 이제 이 사주에서 너무 많아서 병이 되는 사주가 되죠. 병이 되는 사주더라. 병이 되는 사주인데 월지 묘목을 편관을 이게 양옆에서 다 깨고 있죠. 월지 편관을 깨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월지는 나의 직업궁이 자리가 되죠. 직업궁인데 직업궁을 자꾸 간섭을 하니까 직장생활하기 원활하지 않더라. 그러면은 이 자꾸 식신도 많으면 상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신이 병이 되는 거고, 그래서 자꾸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래서 원래 어, 사주에서 식상이 많다, 중첩되어 있다거나 식상이 많게 되면 한 곳에 집중을 하지 못해요. 직장생활을 집중하지 못하고 자꾸 사업적으로 한번 발을 디뎌 본다든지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 사주가 사업을 하면 좋으냐 이거죠. 사업을 하면 좋으냐. 기본적으로 이 사주는 사주에서 보고 알겠지만 무재성 사주예요. 무재성, 무재성 사주가 된다 그러면은 직접적으로 소비자와 연결되는 사업은 힘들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무재성 사주들은 기본적으로 사업을 하면 안 돼요. 물론 이게 운에서, 대운에서 이렇게 재성이 들어온다거나 할 때는 상관이 없겠지만, 자, 그러면 이런 무재성 사주들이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소비자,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직접적으로 소비자와 연결되는 사업은 힘들 수가 있다. 중간 납품, 어, 대리점에 중개 납품하는 형태의 일을 하면은 그나마 낫겠지만 직접적으로 어, 소비자와 연결되는 현금이 오가는 장사들은 힘들더라. 자, 시지에 보게 되면 관, 정관이 하나 자리 잡고 있죠. 정관이. 그래서 관인상생을 하고 있는 사주더라. 이렇게 관인상생이 되는 사주들이 기본적으로 머리는 있어요. 기본적으로 머리는 있더라. 자, 가방끈을 길고 길게 늦공부까지 가게 가면, 가게 되면 좋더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게 젊어서는 어떻게 돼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직장을 오래 다녀도 끈기 있게 다니지 못한다. 자꾸 이 식신의 묘유충, 묘유충 하기 때문에 이 묘목이 타격을 많이 받더라. 그래서 자꾸 진로를 변경하게 된다. 식신이 병이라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다 그랬죠. 재능이 많아요. 식신이라는 게 다 재능이죠. 재능인데 이 재능의 끝마침이 없다. 당연히 무재성이니까 용두사미가 되고 직장명이지만 자꾸 월급, 월급 생활을 하다가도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게 많아요. 그래서 직장을 때려치우고 사업을 한다든지, 직장을 또 이 직장을 다녔다가 저 직장을 옮긴다든지 이렇게 되죠. 네, 가능하면은 사업보다는 조직에 몸담으면서 고정소득을 이제 재산 증식으로 삼아야 되고, 나중에 이제 이 병화라는 게 이 사주에서 가장 좋죠. 운동성이 굉장히 뛰어나죠. 이렇게 병화와 신금으로 운동성을 갖춰놨기 때문에 일단 부동산이나 이런 거에 투자를 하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사, 자, 여기서 원진이, 인유 원진이 있는데, 원진이라는 거는 나와 내 배우자의 문제냐, 아니면 나와 내 자식 간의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배우자와의 어떤 배우자 결혼이 늦, 늦는다든지, 아니면 자식 출산이 늦, 생산이 늦는다든지 이런 형식으로 나올 수가 있죠. 하지만 이걸 또 그대로 직업적으로 활용하는 수가 있어요. 어, 직업적으로는 이제 교사나 선생님, 또는 이제 예체능 쪽에 많죠. 또는 원진이라는 게 특수기술을, 특수기술을 활용한 돈벌이, 이런 게 상당히 특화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 사주는 어, 가능하면 사업보다는 조직에 몸담으면서 고정소득을 재산 증식으로 써야 된다. 뭐 컨설팅이라든지 마케팅, 기술 영업 등의 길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사업하면 안되는 사주에 대해서 간단히 봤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